안녕하십니까.
오! 야, 너 너무 일찍 왔나 봐.
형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어? 골프도 못 치는데 일찍 와 있어야지.
세형이가 요새 공이 잘 안 맞아가지고.
아... 내가 볼 때 세형이가 나보다 조금 낫지 뭐 잘하는 건 없어. 내가 볼 때 세형이 안 왔지 아직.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갑자기 어디서 훅 나타날 것 같아. 어디, 어디 있는 거 아니지?
아, 나 진짜 웃겨 세형이 때문에.
형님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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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투 왔네, 에이스 투 왔어.
안녕하십니까.
어? 아, 에이스 원 왔다, 에이스 원.
아니, 아니, 못 들었지, 아직. 아, 그냥 안 주세요.
어? 야, 세형이 에이스, 에이스 왔다, 에이스. 어?
너 안 온 줄 알고 아. 에이스 투 왔다 그러다가.
어, 오, 오, 어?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양세형 씨 안녕하세요.
제, 제, 아, 예.
네, 저 어디?
아, 무슨 말. 아, 야, 진짜 우리가 이제 일기, 이기 이제 한 달 됐잖아.
네.
한 달 됐는데 골프가 완전 심리 싸움이거든.
네.
이 팀워크 싸움은 아. 서로가 편안하지 않으면 음. 골프가 안 돼요.
네네.
사실 요즘 보면 약간, 약간 뭔가 팀워크가.
아직은 살짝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그래? 아닌데, 저희 좋은데?
아니,
저희 좋죠. 응.
정말 서로가 누가 편하고 누가 좋고 누가 불편한지 전문가 분을 모셔가지고.
예, 예술 심리 상담 전문가 저 박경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멤버들이 서로 얼마나 서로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또 편안하게 관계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그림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걸 좀 검사를 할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오늘은 관계성을 좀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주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관계성?
네.
아, 그래. 허재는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완벽한 게 아니라 두루두루두루 한 칠십 퍼센트는 아주 친하고 삼십 퍼센트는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좀
없는데?
어, 그러면 형, 형님은 백 퍼센트 편해요?
야.
백 퍼센트 편한데?
백, 구십, 구십 대 십 도 아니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러면 작은 민호는 어때 지금 우리 관계로 봤을 때?
아니, 저는 다 편한데 세형이 형이랑 더 좀 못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내가 나도 느꼈어. 나도,
나도 느꼈어.
저는 형이랑도 가까워진 것 같고 우리 허재 형님이랑도 가까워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야, 맞아, 맞아.
이상하게 세형이 형이랑 못 가까워진 것 같아요.
왜? 세형이가 중간중간 눈치를 줘? 왜 그래?
아, 그렇지 않고요. 이거는 제 약간 그 약간 단, 단점? 약간 예.
그지?
아, 그래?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는 동생들이랑 친해지는 걸 더 힘들어해요.
그지?
왜냐면은 어쨌든 그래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제가 개그 생활을 했잖아요.
맞아. 응.
그래서 약간 동생으로서 많이 거기서 지냈고 또 괜히 상처 줄 것 같고 막 장난도 못 치겠고 막 예, 예, 예.
걱정돼가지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네, 괜히 말 잘못했다가
야, 형들도 상처 받아.
근데 근데 저는 또 뭐가 있냐면은 나보다 형들은 되게 강인한 것 같아요. 근데 내보다 동생들은 여린 것 같고.
아, 우리가 이... 아, 와, 저랑 좀 반대예요, 세형이랑.
어. 어.
저는 오히려 동생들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 제가 선배님들을 너무 어려워했어요, 그동안.
어.
그래서 혹시라도 얘들이 나를 어려워할 수 있을까 봐
아.
아, 아, 역으로.
더 동생보다 더 장난도 더 과하게 치고 이러면 딱 눈치를 보면 아, 얘네들이 이제 나랑 어느 정도 눈높이가 맞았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딱 오거든요. 근데 오히려 허재 형처럼 완전 선배잖아요.
응.
내가 동생들한테 하는 것처럼 나는 못하겠어. 그러니까 형들이 아무리 편하게 해도
아. 동생들이 본인한테 하는 것처럼 본- 형한테는
하는 것처럼 나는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 하면 이걸 또 하루 종일 집에 가서 아, 그때 내가 그랬는데 또 어, 실수한 거 아닌가?
아, 실수한 거 아닌가?
아, 그렇구나.
네, 오늘 어쨌거나 그림을 좀 빨리 그릴 건데 자, 스케치북 한 권씩 가져가셔가지고 여기에 지금 우리 여섯 명의 멤버가 무언가 하고 있는 걸 그릴 거예요.
네.
우리가 지금 그리려고 하는 거는 패밀리 드로잉이라는 거예요. 우리 여섯 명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함께 무언가 하고 싶은 걸 그리면 되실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못 그리는데.
나 진짜 못 그려. 나 벌써 틀렸어, 나는 이미.
세형 씨는 산에 갔네요.
어, 네.
네. 우리 큰민호 씨는 태양이 아주 그냥 이글이글 타고 있고, 그죠?
진짜 어렸을 때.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각각 대상에겐 컬러를 하나씩 입혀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여섯 명을 각자 색깔을 입혀서.
네. 네, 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다 했습니다.
나 끝났어. 끝.
오케이, 자.
좋아요, 좋아요. 지금 각자 그림을 소개를 좀 해주시고.
아, 예, 예.
네.
자, 허재.
저는 농구를 해가지고 농구를 어, 비교해서 했는데 아, 이거 창피하잖아.
농구 골대였어.
어차피 보여.
봐야 돼요.
이게 이제 일 번이 감독.
네.
국진이 감독이고 이게 나 허재.
네, 감독님. 네. 네.
국진이가 야, 너 따라와봐.
아, 손잡고 있어.
어, 따라와봐. 그러면 우리 그 미현이가 밀어주는 거야.
이끌어주네.
가서 잘해보라고.
아.
그래서 아들 셋 같은 사람이 지켜보면서 있는 모습.
아.
그러니까 관중들이 있고.
어.
뭔가 스토리 있어요.
스토리가 있다.
네, 스토리 있어요.
나도 생각이 좀 있어.
네, 그렇죠.
오, 네 생각 칭찬해.
좋아요.
저는 숲속의 맑은 날 고기 구워 먹고 있는 거예요.
고기가 있어.
여기 지금 고, 고기 있잖아요, 여기.
캠핑인 줄
아,
연기 연기 나고 있고. 어.
네.
고기가 있어.
비웃어.
그게 아니라 마, 아니, 맑은 거를 그림으로 표현 못하고 입으로 표현하는 게 너무 좋아. <laughs> 그림이 날, 날이 맑은.
아주 화창하게 맑은 날이에요.
화창하게 맑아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허재 형님 여기 있으시고 그리고 다리 길잖아. 어, 너 그리고 큰민호 형 그리고 이게 저.
씨.
이렇게 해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그냥 행복한 거예요.
건배하고.
낮술 한잔 하는 그 기분. 어, 그걸 그렸어요.
네, 잘 그렸어요.
예.
네.
어, 의미가 다 있네.
네, 의미가 다 있고.
예. 말하기 전에 몰랐죠.
전혀 몰라. 우리가 우리는 안 가르쳐줘. 말을 해야 알아.
그림이 말하니까 산다.
아, 예, 예.
말하기 전에 몰랐는데 말하니까 산다.
말해야 돼, 말해야
저도 역시 세형이 형과 날 좋은 날에
네.
어, 화창한
<laughs> 네, 화창한 날에 약간 저희 펜션 같은 데를 놀러 가요. 농구공, 축구공 있고 골프채랑 골프 있어서 다 같이 우리 뭐, 오늘 뭘 하면서 놀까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우리 감독님, 김미현 감독님, 그리고 우리 세형이 형, 그리고 우리 민호 형, 그리고 저 우리 단장님 화기애애한 그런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아, 이렇게
자, 우리 큰민호님.
아, 참 민호 거는 어느 초등학교 벽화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네.
이거는 음. 우리가 아주 좋은 경기를 하고 난 이후의 상황이에요.
아, 아, 아.
이후의 상황이에요. 그래서 네, 허재 형은 어떤 유유자적하게
<laughs> 재밌겠다.
아, 맞아.
배 위에서 그냥 좀 휴식을 바람 쐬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어.
어, 어.
형은 스노클링 하고 있어요. 음. 바다에서.
어? 진짜?
네. 형은 이제 바다에서 허재 형이랑 둘이
여기 숨 쉬고 있다라는 걸
어.
나름 디테일해요.
어.
스노클링을 하고 있고 세형이랑 저는 비치발리볼을 둘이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 테두리가 모래사장 해변.
네.
아, 진짜 저렇게 돼 있어.
자, 여기서 우선 첫 번째로 하나 먼저 보실 거는 음, 네 개 그림에서 공통적으로 서로 마주하고 있는가 앞만 보고 있는가를 한번 보세요.
어.
지금 그러니까 세형 씨 그림하고 우리 큰민호 씨 그림하고는 뭔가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작은 민호 씨하고 우리 허재 씨는 앞을 보고 있어. 같이 있지만.
아.
자, 앞을 바라본다는 거는 같은 공간에 있지만 아. 서로 같이 상호작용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마주보고 눈을 보고 있으면 이 사람을 직접적으로 관계하고 있는 거잖아요. 일기는 지금 서로 막 뭔가 하고 있고요. 이기들은 함께 있어. 그리고 우리는 같이야. 이런 마음은 되게 많은데 약간 약간 어, 눈치도 좀 보이기도 하고 내가 이 자리에서 뭐를 해야 되지? 내가 지금 위치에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 사람 네, 그런 것들을
어, 그런 건 있어요.
저도 그런 건 있어요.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두 분 이렇게 둘이 나는 거예요.
음, 아하.
이 성격은 안 나옵니까? 이 성격은?
사실은 세형 씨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상황을 보여주는데 다른 사람들보다는 서로 마주하고 무언가 그 대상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러니까 목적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네.
세형 씨가 막말하는 것 같아도 다 계산된 말이라니까. 웃기려고 말할 때도
맞아요.
맞을 각오하고 하는 거예요.
네, 생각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항상 항상 네, 항상.
맞을 각오하고
언젠가 누가 날 때리겠지 하면서.
<laughs> 욕먹을 생각하고 얘기하고 블루라고 하는 색깔의 성격 자체가 굉장히 사고적이면서 계획적인 걸 얘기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좀 뭐 세형 씨 보면은 빨갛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좀 노랗고 막 이렇게 밝고 즐겁고 이런 걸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세형 씨는 되게 꼼꼼하고 생각이 되게 많고 그냥 드러나는 것처럼 가볍고 얕은 사람은 아니고요. 자기 안에 되게 고민이나 생각이 좀 많은 사람이기는 하다.
아, 그건 맞아, 맞아.
세형이 이렇게 보면 허재.
네.
성격.
아, 난 그거 안 봐도 될 거야. 내 얘랑 비슷한 것 같아, 성격이.
아니, 그렇진 않고요.
그렇지 않아요.
네. 허재 씨는 빨강이잖아, 빨강.
예.
예, 여기 있는 모든 분들 중에 사랑이 제일 많은 사람인 거예요. 네, 사랑이 제일 많은 사람. 사랑. 네.
뭐 무슨 무슨 사람? 어, 어디서?
아, 코가 하트여서 그런가요?
그게- 아니요. <laughs> 멀리서
실제로 코가 약간 하트, 하트, 하트 이렇게 우리 하트예요.
우리
이렇게 코가.
왜, 왜 사랑이 많아?
아니 그러니까 다른 분들보다 빨간색을 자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성격은 자기가 되게 많은 것들을 책임지고 그러니까 책임지고 그것들을 앞에서 솔선수범하면서 자기가 희생을 하거나 문제가 생겨도 자기가 다 그걸 막아내려고 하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 그림에서도 우리 애들은 약간 뒤에, 너희들은 내가 앞장서서 니네들은 내가 보호하는 거야. 그런 그림이에요.
이게 감독님 마인드.
감독님이자 또 아, 아빠고.
아빠, 아빠.
총대는 내가 벤다.
그리고 또 이제 자기를 찾아보셨을 때 각자 네. 자기랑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심리적으로 친밀한 대상이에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있잖아요, 어딘가에.
옆에 민호 형.
어, 여기도 지금 세형하고 놀잖아요.
아, 세형이가 친하다.
얘랑 하는 게 좀 편해. 이렇게 내 안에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장민호 형이랑 단장님.
아, 네가 여기 있으니까.
네, 제가 여기 있으니까.
그래, 나 불편하다 그랬잖아. 너 진짜 그냥 그냥 딱딱 맞아 떨어지네.
아니, 저는
그 언제부터 세형이가 싫었었어?
그거는 어, 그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말하면 안 되지. 말하면 안 되지.
큰일 날 뻔했어요.
너 왜 고민을 했어? 나 비디오 만들라고.
오케이, 그러면은 세형이하고 우리 소민호, 민호하고 좀 더 친해져야 되니까 서로 칭찬해주는 시간을 같이 하고.
네. 아, 아, 너무 많죠.
칭찬해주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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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렇게 손을 잡고 둘이 손을 잡고.
저도 진짜 많죠.
아, oh my God.
예. 예를 들어서 세형이가 너 이런 거 칭찬해 그러면 아, 받는 사람이 칭찬을 받으면 어, 사랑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음.
사랑해?
어, 어.
사랑해요?
어, 사랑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자, 자, 세형이부터 서로 하-
어, 민호 너는 너무 예의가 바른 것 같아.
사랑해.
잠깐만, 칭찬 정말 못 들어주겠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칭찬인가?
예. 자, 그러면 저 민호.
형은 우리 골프왕 팀의 분위기를 다 살려줘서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사랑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근데 지금 네 얘기에 대한 거 말해줄게.
아, 이제 그만해.
네.
넌 항상 이런 것들을 어, 내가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너의 리액션 때문에 그걸 느낄 수 있거든. 그래서 너무 고마워.
진짜.
이거 해야 되나? 사랑해요. 해야 돼?
아, 나 이제 못 들어주겠네.
오늘 기분 좋다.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
어,
기분이 좋아. 어.
허재하고 장민호 한번.
네? 손, 손, 손 잡아야 돼.
아유, 잡아야 돼.
아, 형 움직이기 싫어하시죠? 제가 할게요. 됐,
지금 이런 말을 해준 민호한테 너무 고맙게 생각해. 난 그래서 네가 너무 좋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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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아, 쑥스러워.
이제 저 하면 돼요? 미래의 선배랑 형의 모습이 어떤 건지 알려줘서 고맙습니다.
아, 사랑해. 야, 정말 멋있는 멘트다.
형 근데 형이 얘기한 이후로 코가 진짜 하트로 보여요.
뒤로.